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, 오늘이 칠월 십육일이거든요. 이천이십삼 년. 근데 제가 너무나 몸이 약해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 바베큐를 조금 샀어요. 바베큐를 사가지고 이게 파, 파하고 쌈장하고 상추하고 밥하고 해서 먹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 이렇게 먹으면. 바베큐가, 이거 바베큐를 딱 해서 딱 찍어가지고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, 이 바베큐가 있잖아요. 바베큐 이것을 그냥 소스하고 해서 파하고 딱 찍어서 이렇게 해서 쌈장 있잖아요. 쌈장 쌈장 딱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돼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 음, 진짜 맛있어요. 파하고 먹으니까 확 쏘면서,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밥하고 해서 한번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, 이게. 바베큐랑 해서. 음, 진짜 맛있어요. 상추하고도 한번 해서, 상추 있잖아요. 상추에다가 이거 바베큐 있잖아, 바베큐 넣고, 이거 밥 있잖아, 밥. 밥 조금 넣고, 파 소스하고 파 소스하고 좀 넣고, 쌈장, 쌈장하고 고추장하고 좀 섞은 거거든요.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좀 넣고, 고추장이 너무 많으면 좀 덜어가지고 이따가 먹고, 딱 해서 먹으면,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돈이 없다고 너무 라면만 드시지 마시고 이런 거 바베큐랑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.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